안녕하세요. 67세 노인 건강 전문의 백종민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며 많은 분들이 65세를 기점으로 갑자기 건강이 무너지는 현상을 목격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넘겨버립니다. 그러나 이것은 나이 탓이 아닙니다. 오늘 아침 거울을 보셨나요? 하얗게 변한 머리카락, 깊어진 주름. 하지만 진짜 무서운 변화는 거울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몸 안에서 시한폭탄이 천천히 째깍째깍 작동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박 선생님은 평생 건강하게 사셨습니다. 그런데 65세가 되신 후부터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갑자기 감기에 자주 걸리시더니 어느 날 폐렴으로 중환자실에 입원하셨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왜 그토록 건강하던 분이 갑자기 쓰러진 걸까요? 오늘 이 영상이 바로 여러분의 삶을 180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면역 세포 중 약 70%가 장 주변에 집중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장이 건강하지 않으면 우리 몸의 방어체계 대부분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의 장은 평생 약 60톤의 음식을 처리하며 매일 쉬지 않고 영양소를 추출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놀라운 작업을 해왔습니다. 마치 24시간 돌아가는 공장과 같은 이 시스템이 긴 여정 끝에 드디어 피로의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젊었을 때는 맵고 자극적인 음식도 거뜬히 소화했던 장이 이제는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한때 철벽 같았던 장 점막은 이제 조금씩 그 방어력을 잃어가고 장내 미생물의 균형은 무너지며 장의 움직임은 예전의 활기를 잃어갑니다. 특히 충격적인 사실은 65세 이후에 발생하는 장구멍 현상입니다. 건강한 장벽은 영양분만 흡수하고 해로운 물질은 차단해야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장벽에 미세한 구멍들이 생겨 본래 혈액으로 들어가선 안 되는 해로운 물질들이 혈액으로 새어 들어가게 됩니다. 혈액으로 들어간 이물질들은 우리 몸의 방어체계를 과도하게 자극합니다. 방어체계는 이러한 침입자들을 발견하면 공격하기 시작하는데 이로 인해 온몸에 염증이 생깁니다. 이 만성 염증은 심장병, 당뇨병, 암, 치매와 같은 심각한 질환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최신 연구에서는 장 구멍과 면역력 저하 사이의 직접적인 연관성이 밝혀졌습니다. 장벽이 손상된 65세 이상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심각한 감염병으로 병원에 입원할 확률이 훨씬 높았습니다.
특히 폐렴과 같은 호흡기 감염의 위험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장의 문제는 암 발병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장내 해로운 균의 증가와 좋은 균의 감소는 대장암 발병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또한 장의 만성 염증은 단순히 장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온몸의 염증 상태를 촉진하여 다양한 종류의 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장이 제2의 뇌라고 불린다는 점입니다. 장에는 많은 신경세포가 있어 뇌와 직접 소통합니다. 장내 균형이 깨지면 우울증, 불안, 파킨슨병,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뇌질환의 발병과 진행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약 90%가 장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도 충격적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장 건강이 무너지면 단순히 소화 문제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정신 건강까지 심각하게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65세 이후 면역력 저하로 인한 가장 큰 위협 중 하나는 패혈증입니다. 장벽에 구멍이 생기면 장내 세균이 혈액으로 들어가 온몸에 심각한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 상황으로 65세 이상 노인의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패혈증으로 사망하는 사람의 약 65%가 65세 이상 노인입니다. 이런 위험한 변화들이 지금 여러분의 몸 안에서도 조용히 진행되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빠르게 회복되는 장기 중 하나입니다. 적절한 방법으로 장 건강을 개선하면 장벽 기능을 회복시키고 면역력을 높이며 온몸의 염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장 건강을 회복시키는 획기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생명을 구하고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필수 지식입니다. 장 건강이 무너지는 핵심 원인은 장 속 좋은 균과 나쁜 균의 불균형입니다. 젊었을 때는 좋은 균과 나쁜 균 사이의 균형이 잘 유지되지만 65세가 되면 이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염증을 줄이는 좋은 균이 급격히 감소하고 염증을 일으키는 나쁜 균이 증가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가장 중요한 좋은 균 중 하나는 아커만시아라는 미생물입니다. 이 균은 장벽을 튼튼하게 유지하고 방어 체계의 과도한 반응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후 이 균의 수가 크게 감소합니다. 또한 클로스트리디움과 같은 좋은 균도 줄어드는데 이들은 장벽의 세포 사이 연결을 단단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반면 프로테오박테리아나 엔테로박터와 같은 나쁜 균들의 비율은 증가합니다. 이들은 장벽을 약화시키는 물질을 분비하고 독소를 생산해 방어 체계를 과도하게 자극합니다. 마치 우리 몸 안에서 조용히 진행되는 미생물 전쟁과도 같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방어 세포의 기능 변화입니다. 65세 이전에는 장내 방어 세포들이 균형 잡힌 반응을 보이지만 이후에는 조절 T세포의 기능이 저하됩니다. 조절 T세포는 방어 반응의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데 이 브레이크가 고장나면 방어 체계가 과민하게 반응하여 알레르기, 자가면역 반응, 만성염증이 증가합니다. 또한 장내 자연살해 세포의 활성도 감소합니다. 자연살해 세포는 바이러스와 암세포를 발견하고 제거하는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장내 좋은 균이 감소한 노인들은 자연살해 세포의 활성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것이 65세 이후 감염과 암에 더 취약해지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장 구멍으로 인한 전신 독소 상태입니다. 장벽에 구멍이 생기면 나쁜 균의 독소가 혈액으로 들어갑니다. 이 독소는 간에서 방어세포를 과도하게 자극하여 염증 물질의 대량 방출을 유발합니다. 이로 인해 온몸에 만성 염증이 생기고 심장, 신장, 뇌와 같은 주요 장기에 손상을 줍니다. 장과 골수의 관계도 놀랍습니다. 장내 좋은 균이 만드는 특정 물질들은 골수에서 방어세포의 생성과 성숙에 영향을 미칩니다. 장내 균 균형이 무너진 노인들은 골수에서 생성되는 방어세포의 질이 저하되고 이로 인해 감염과 암에 대한 방어력이 약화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놀라운 것은 장내 좋은 균이 백신의 효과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장내 좋은 균이 다양한 노인들은 독감 백신 접종 후 항체 생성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이는 65세 이후 백신 효과가 감소하는 원인 중 하나가 장내 균 불균형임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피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65세 이후 장 건강을 회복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시간 제한 식사가 장 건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놀랍게도 무엇을 먹느냐보다 언제 먹느냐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하루 10시간 내에 모든 식사를 마치고 14시간 이상 공복 상태를 유지하면 장내 좋은 균이 크게 증가합니다.
이는 세포 청소 과정을 활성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은 손상된 세포를 제거하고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시간 제한 식사는 장벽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장벽의 강도를 높여줍니다. 둘째, 저항성 전분이 장내 좋은 균을 지원하는 가장 강력한 식품입니다. 일반 전분과 달리 저항성 전분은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도달해 좋은 균의 먹이가 됩니다. 저항성 전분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한 노인들은 장내 좋은 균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 균들은 장벽을 강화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중요한 물질을 만듭니다. 중요한 것은 조리 방법입니다. 흰 쌀이나 감자를 조리한 후 식혀서 먹으면 저항성 전분 함량이 크게 증가합니다. 특히 흰 쌀을 익힌 후 냉장 보관했다가 다시 데워 먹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셋째, 장벽 회복 영양소가 장세포를 복구합니다. 글루타민, 아르기닌, 글리신과 같은 특정 영양소는 장세포의 주요 에너지원이자 회복 물질입니다. 65세 이후에는 체내 글루타민 생성이 감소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닭고기 육수, 사골국, 곤약 등이 이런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들입니다. 특히 닭뼈나 소뼈를 8시간 이상 끓인 육수에는 장벽 회복에 필수적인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이 육수를 매일 한 컵씩 드시면 장 구멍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소화효소 활성화를 위한 쓴맛 전략이 있습니다. 현대인의 식단에서 가장 부족한 맛이 쓴맛입니다. 쓴맛 성분은 소화효소와 담즙 분비를 자극해 소화력을 높이고 장내 나쁜 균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엉겅퀴 추출물, 민들레잎, 루꼴라, 치커리와 같은 쓴맛 식품을 매일 조금씩 섭취하면 소화효소 생성이 크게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식사 시작 전 쓴맛 채소나 허브를 소량 섭취하는 것이 소화효소 분비를 극대화합니다. 다섯째, 항염증 식품이 장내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특히 항염증 향신료 조합이 효과적인데 단일 향신료보다 특정 향신료들의 조합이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강황과 검은 후추의 조합은 강황의 주요 항염증 성분인 커큐민의 흡수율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여기에 생강을 추가하면 항염증 효과가 더 강화됩니다. 이 세 가지 향신료를 따뜻한 우유 또는 두유에 넣어 마시는 골든 밀크는 장내 염증을 크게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째, 다양한 발효식품이 장내 좋은 균을 늘립니다. 중요한 것은 발효식품 릴레이입니다.
같은 발효식품만 계속 먹는 것보다 다양한 발효식품을 번갈아 먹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김치, 요구르트, 된장, 낫또와 같은 다양한 발효식품을 일주일 내내 순환해서 먹으면 장내 좋은 균이 크게 증가합니다. 특히 식물성 발효식품 김치, 된장과 동물성 발효식품 요구르트, 케피어를 함께 섭취할 때 효과가 배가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한 종류가 아닌 다양한 발효식품을 섭취한 노인들은 장내 좋은 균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관의 연결 강화를 위한 미주신경 자극이 있습니다. 미주신경은 뇌와 장을 연결하는 중요한 신경으로 이를 자극하면 장 기능이 개선됩니다. 깊은 복식호흡, 콧노래 부르기, 차가운 물로 얼굴 씻기가 가장 효과적인 미주신경 자극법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차가운 물로 얼굴을 씻는 것만으로도 미주신경 활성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런 간단한 습관이 방어 세포 활성화의 첫 단추가 됩니다. 이 방법들은 개별적으로도 효과가 있지만 함께 적용할 때 효과가 배가 됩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런 방법들을 실천했을 때 나타나는 놀라운 변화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장 건강을 개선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놀랍게도 장 건강 개선은 단순히 소화 기능 개선을 넘어 온몸의 건강과 활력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옵니다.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장 건강 개선 방법을 실천한 노인들은 2주에서 4주 만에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자연살해 세포의 활성 증가입니다. 자연살해 세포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와 초기 암세포를 감지하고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장 건강 프로그램을 8주간 실천한 노인들은 자연살해 세포 활성이 크게 증가했고 감기와 같은 감염 발생이 줄었습니다. 두 번째로 나타나는 변화는 만성염증의 감소입니다. 4에서 8주가 지나면 혈액 검사에서 염증 지표들이 눈에 띄게 감소합니다. 장 건강 개선 프로그램을 12주간 실천한 노인들은 염증 지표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는 관절통, 근육통, 피로감과 같은 염증 관련 증상의 완화로 이어집니다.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건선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을 가진 노인들에게서 증상 개선 효과가 두드러집니다.
세 번째 변화는 암 예방 효과입니다. 장내 균 균형이 회복되면 방어 체계가 강화되어 초기 암세포를 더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내 발암 물질 생성이 감소하고 항암 물질 생성이 증가합니다. 장 건강 개선 프로그램을 6개월 이상 지속한 노인 그룹은 대장암 발병 위험 지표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또한 유방암, 전립선암과 같은 다른 암 위험 지표도 감소했습니다. 네 번째 변화는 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장내 균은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 혈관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장내 균이 생산하는 특정 물질은 심혈관 질환의 중요한 위험인자입니다. 장 건강 개선 프로그램을 통해 이 물질의 생성이 감소하고 혈관 건강이 개선됩니다. 장 건강 프로그램을 4개월간 실천한 노인들은 혈압이 안정되고 혈관 건강이 개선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변화는 뇌 기능 향상입니다. 장-뇌 연결을 통해 장내 균은 뇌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장 건강이 개선되면 우울감, 불안감, 인지 기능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납니다. 장 건강 프로그램을 3개월간 실천한 노인들은 인지 기능 테스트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았고 우울 증상도 감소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기억력과 집중력의 향상입니다. 여섯 번째 변화는 수면의 질 개선입니다. 장내 균은 수면 조절에 중요한 멜라토닌과 세로토닌 생성에 관여합니다. 장 건강이 개선되면 이러한 수면 관련 호르몬의 생산과 조절이 정상화됩니다. 장 건강 프로그램을 실천한 노인들은 평균 수면 시간이 늘어나고 수면의 질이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수면 중 깨는 횟수가 감소하고 깊은 수면 시간이 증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놀라운 변화는 몸의 생물학적 나이 감소입니다. 장 건강 개선은 세포 노화 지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장 건강 프로그램을 1년 이상 실천한 노인들은 실제 나이보다 생물학적으로 더 젊게 측정되었습니다. 이는 장 건강 개선이 단순히 증상 완화가 아닌 노화 과정 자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면역력 강화와 염증 감소는 4에서 8주 내에 나타나기 시작하지만 혈관 건강 개선이나 인지 기능 향상과 같은 더 깊은 변화는 3개월에서 6개월이 꾸준한 실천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노화 속도 감소와 같은 근본적인 변화는 1년 이상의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일시적인 건강 프로그램보다는 장기적으로 계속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한 번에 한 가지씩 천천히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 바로 건강한 장을 만드는 여정에 지금 바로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마무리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우리는 더 많은 지혜와 경험을 쌓았고 인생에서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아프고 힘들게 보내는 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결코 어렵거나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콧노래 한 곡, 저녁 식사 시간을 조금 앞당기기, 찬밥 한 그릇. 이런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저는 의사로서 많은 노인 환자들이 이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는 모습을 지켜봐 왔습니다. 80대에 등산을 다시 시작한 분, 75세에 새로운 사랑을 만난 분, 모두 장 건강 회복에서 시작된 변화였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장 행복하고 의미 있는 장이 아직 남아 있을지 모릅니다. 건강한 몸과 맑은 정신으로 그 시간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가족, 친구들에게도 이 소중한 정보를 나눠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질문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